친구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줄 장난감 이름은 뭐예요?
꼬물이 하우스예요.
와, 꼬물이 하우스예요?
네, 여기 조금 개가 애기예요. 아, 귀여워.
어머, 애기도 있어요.
조금 애기네.
성근이 애기야?
우와, 여기에 애기 친구가 있어요.
어머, 애기 친구도 있네.
여기에 아기 거북이 꼬물아 만나서 반가워.
어?
꼬물이가 제일 좋아하는 친구는 누구일까? 라고 써.
궁금하다. 여기 애니메이션 보러 가기도 바로 있네. QR코드도.
네.
우리 이거 QR코드 들어가서 애니메이션도 보고, 이제 수빈이가 꼬물이하우스 한번 소개해주고 오픈해볼까?
네. 꼬물이 하우스를 이제 소개해줄게요. 우선 내용물부터.
내용물부터.
꼬물이하우스 내용물, 꼬물이하우스, 구름 스푼, 미끄럼틀, 헬멧, 아기 거북이 꼬물이, 밥그릇, 나뭇잎 침대, 미끄럼틀, 소라게, 꽃게가 들어있어요.
그렇군요. 건전지는 몇 개가 들어가나요?
세 개예요.
3개가 들어가는군요. 이제 꼬물이하우스 옆에를 한번 다 확인해보고 우리 만나볼까?
네, 여기에 꼬물이 친구들이 있어요. 밍크, 핑크, 하프, 윙크, 호크, 뭉크, 포포, 나나라고 써있어요.
오, 많은 친구들이 있네요. 우리 모든 친구 다 만났으면 좋겠다. 그지?
네.
<laughs> 우리 이제 오픈해서 만나보자.
네.
뿅! 수빈아, 성근아, 이제 꼬물이하우스 꾸며줘볼까?
네. 네.
네.
우선 미끄럼틀부터 여기다가 여기다가
미끄럼틀 꾸며주고요.
이렇게 야자수나무를 꽂아주고요.
야자수나무를 가운데 꽂아주고요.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여기를 이렇게 딱 누르면 이렇게 온대요. 안녕, 꼬물아.
귀엽다. 손이 올렸네.
한번 눌러보세요.
귀여워라. 그러면은 여기서
안녕, 꼬물이, 꼬물이 안녕. 어디 가요? 미끄럼틀 거예요? <laughs> 어때, 꼬물이 친구 귀여워요?
네, 너무 귀여워요. 너무 귀여워요.
<laughs>
오, 귀여우다.
꼬물이 친구랑 많이 놀아주세요.
네. 자, 안으로 들어와 보자. 안으로 들어와.
호차. 등을 누르면 앞으로 가요. 딱딱딱 꼬물이 집이 들어왔네.
여기 걸어보자.
뭐예요? 걸어보자.
와. 자, 한 번, 두 번, 하나, 둘,
아이고야, 미끄럼틀 잘 타. 뭐야, 물놀이 하는 거예요?
네.
한 번 더. 아니, 어디가, 꼬물아.
가고 싶다, 짠. 머리 이거 써보자. 여기.
모자 써볼 거예요? 아우, 모자 쓰니까 더 귀여워.
귀여워. 여기서 자자. 오, 잔디 왜?
<laughs> 수빈아, 성근아, 뭐해, 지금?
뛰어, 뛰어, 뛰어. 꼬물이랑 놀고 있어요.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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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꼬물이랑 놀고 있어요?
네, 이제 들어가자, 그냥.
어머, 꼬물아, 안녕.
안녕하세요 해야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머, 성근이야, 꼬물이에요?
네.
헤엄도 치고 노네.
네. 안녕.
안녕.
여기서 밥 먹어.
밥 먹어?
냠냠. 마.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
친구야. 친구야.
친구가 어딨어요?
여기에요.
여기도 있어요?
안녕. 어머니. 들어가도 돼?
<laughs> 들어가도 돼요?
네. 탕.
쾅!
우와, 수영장이다.
수영장이다. 어프, 어프, 어프. 누가 수영을 가장 잘하고 있어요?
내가! 내가! 우와, 야자 수영이다.
<laughs> 냠냠냠냠냠냠.
너도 먹어.
나도 먹어.
밖에 봐봐. 우와, 예쁘다.
밖에? 밖에 뭐가 있어? 어머,
이렇게 반짝이가 있어요.
어머, 안녕. 이렇게 보니까 더 이쁘다, 꼬물아.
귀여워.
반짝반짝 별인가?
네.
<laughs>